크레딧. 크레딧은 스킬도 사고 총도 사고 갑바도 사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크레딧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승리해보겠습니다. 물론 5인queue로요. 바로 가보죠. 프랙처 레이나 스타트.
있으세요.
A러시를 가는 척 바로 B로 돌립니다. 아, 먹을까?
레이나.
아래
나이스.
나이스.
레이나 개피, 레이나 개피.
나이스 이거지.
나이, 나이.
피스톨 라운드는 가져왔고 다음 라운드.
사이트 안에 하나. 사이트 안에 사이트.
아이 저게 뭐야? 와, 저 폭이 몇 명이 터진 거야?
아, 뭐야.
헐.
이 기점으로 계속 말리며 1대4 아니 1대5까지 오게 되는데요.
뭐야.
서렌까지 올라오며 패배 위기에 놓이는데
<laughs> 아, 오잉?
뭐야.
클래식만 쓰는 우리에게 지쳤는지 서렌을 쳐버립니다. 이겼다고 좋아하고 있네 이것들. 아무튼 첫 판부터 이런 서렌이 나와버리니 적어도 라운드 격차가 크진 않아야겠네요. 빠르게 다음 판. 아이소를 pick해주고 게임 시작. 바로 mid 전진을 나가주면서 뒤를 잡아주겠습니다.
야, 어떤 놈이 드론을 뒤로 까냐? <laughs> 씨.
그니까. 저거 뭐야?
기둥 뒤에 소바, 기둥 뒤에 소바. 52, 52, 52.
아파요, 저 근데.
Z78.
막 그거, 아예.
아쉽게 패배를 하면 피스톨 라운드를 줘버립니다. 그나마 대등하게 싸울 수 있던 라운드를 줘버렸네요. 다음 라운드 변수를 위해 하나의 아이디어를 냅니다. 다섯 명 다 보여봐. 다섯 명 다 보여. 다섯 명 다 한각에 있기. A가 아닌 것 같다. 변수를 내버렸다. 빠르게 B를 왔고 무리한 Z를 잡으면 frenzy get.
Mid 사운드?
빠르게 백사로 질러줍니다.
돌아오실래요? 제가 삥 깔아드릴게요. 어? 저게 뭐야?
메인들 메인들.
롤롤롤롤롤롤랄라. 사이퍼 104? 럴이에요, mid.
Double peeking, double peeking.
요.
1, 2, 3.
메인들, 메인들, 나왔어요.
Nice 사이퍼.
메인들, 메인들. 나이스. 메인 하나.
뒤질 뻔.
Nice.
나이.
기적적으로 2라운드를 가져오며 고스트 2개를 얻습니다. 하지만 다음 라운드는 허무하게 패배. 그렇게 다음 라운드 A를 천천히 나가볼게.
그 와중에 뭐 찍은 거 싫어요?
나이스.
아파요, 선생님 저.
저 총 주세요.
총 좀. 저 총 좀, 총.
아, 총 줘야 돼. 나 총.
그니까. 나올리 한번?
나이스.
Nice.
나이스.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총 줘야 돼, 총 줘야 돼, 총 줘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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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라운드도 가져오고 밴달 2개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 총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기 위해 나 총 줘봐.
오.
나 하나 데려갈게. 하나 총 줘봐.
쟤네 그 스킬이라도 사잖아. 보여줘! 료이키
보여줘이.
렛츠고, 렛츠고. 렛츠고.
하버 하버.
달려 딕스. 잡아줘요, 누구라도 하나로.
나이스.
Nice.
나이스.
아, 백사야.
어머나.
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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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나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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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
Nice.
라운드를 이기며 밴달 2개와 셰리프 고스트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다음 라운드 B러시로 오는 상대팀.
나이. 나이.
야, <laughs> 왜 이기냐?
나이.
야, 왜 이기냐?
나이.
어?
에이스 버티죠.
나이스.
나이스.
Nice.
무려 절약한 무결점을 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분위기 가져간 순간 되게, 되게 쉽거든 게임이.
그래서 여기
라고 하는 순간 분위기가 넘어가며
까비.
라운드를 많이 주게 됩니다. 한쪽 stack 한 다음에
와.
아.
어.
그렇게 수비 마지막 라운드 이상하게 럴도는 하버를 자르며 오퍼를 먹고
아. 나이.
공수 가죠, 그냥.
막라이트 쓴다 이거. 잡으러 가.
잡으러 갈게요, 저. 보이자.
나이.
Nice. 보니까? 이거도 보고. A 들어갈게요, 저. Nice.
아니 공수교대 후 A러쉬를 가다 막힌 상황.
Nice.
와.
Nice.
하나 더 앞에 하나.
포토 포토.
야, 아, 야, 야, 아, 으, 아.
나이. 나이.
<laughs>
52 52
그래, 우크래야 돼, 우크래야 돼, 그냥.
와이 Sheriff
나이.
Nice.
Wide.
들어갈게, 저 왔어요, 지금.
미드 하나 있다.
찍었어요?
전라에 얻었던 Sheriff로 2kill을 하며 라운드를 가져오나 했지만 한 번만 봐, 한 번만.
나이스.
Ping 있다, ping 있어, ping 있어.
플래시 있어.
아.
아이고, 미친 마샬한테 죽으면서 패배하게 됩니다.
클래식, 아,
다음 라운드 무리한 제트를 죽이며
어.
팬텀을 얻게 되고 총 줘봐, 총 줘봐, 납치하게.
총.
그렇게 다시 납치를 하게 됩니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응?
어?
서벌 궁도 날리고 게임도 패배. 사이트 안에 이상하게 있는 제트를 잡으면 아울러를 얻게 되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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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이.
메인에 있는 레이나를 죽이면 밴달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아니, 아니, 저.
하지만 설 위치를 몰라 패배. 왜 여기 간 거야?
아.
다음 라운드 A러쉬를 뛰게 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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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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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거 내가 먹어. 아니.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데려갔어, 데려갔어. 얘들아
1대1
아, 궁, 내 궁!
싸워줘, 제발 싸워줘, 제발.
잠깐만, 내 궁. 잠깐만, 나 궁 어떡해?
써. 레전드를 못 쏘면 죽게 되고 패배를 하는가 했는데
나왔다 그냥.
무기 됐어, 무기 됐어요.
어?
그때 떨어지는 바이스의 궁.
공 있는데?
오른쪽, 오른쪽.
아, 제트 궁.
싸. 맞추네.
Nice!
하지만 다음 라운드는 허무하게 패배. 다음 라운드 B러쉬를 뛰게 됩니다. 근데 아무도 방해를 안 해서 heaven까지 왔어요.
고고.
어, 내 이 어디감? 어? 어? 어?
뭐하냐 얘?
나이스.
들어오려는 상대팀 어떻게 막아야 하나 하고 있었는데
잘 딱대.
바이스가 또 궁을 씁니다. Nice.
도와줬어요?
왜 heaven이냐? 하면은 완벽.
Nice, 완벽하다, 완벽하다, 이거는.
오케이. 다음 라운드
나이스.
안달이야.
제가 봐드릴게요.
정말 씨.
먹어. 들어갑시다. 사이트 들어가자, 사이트 들어가자, 이제.
10kill로 라운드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나를 납치해서 내가 이겨볼게.
한번 무리해볼까요, 저? 살짝.
고고고.
Z? 오른쪽일 거야.
Nice.
설 좀 해주세요.
Nice.
나이스. 어디 먹읍시다, 바로.
총 먹자.
나이스.
총을 최소한으로 떨어뜨리면 라운드 승리.
여기 플라워에 하나.
없어, 없어. 앞, 여기 사이퍼, 사이퍼 너, 앞, 사이퍼 너 앞에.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아이소.
들어갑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저.
어우, 14기총.
궁 해줘.
그렇게 또 라운드를 승리하며 11대 11 스코어가 같게 됩니다. 다음 라운드도 뭐 없이 승리를 하였고. Nice.
나이스.
야, 할만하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이거 지면 절대 안 된다, 진짜. 이번 라운드를 지면 연장을 가게 되어 그냥 답이 없어지는 상황. 하지만 얼마 안가 kill을 내주게 되었고 야, 우리 B 붙어볼래?
예. 어어어어.
mid에서 B를 붙는 동안 잘려버렸고 그렇게 3대5. 야, B 달려봐, 얘들아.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어?
바이스가 궁을 쓰고 2대2가 되면 좋은 상황.
잘해봅시다. 백사.
백사, 백사.
아, 됐어.
나이스.
스파이크 확보.
궁 있어, 궁.
Heaven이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1대1로 겨루자.
나이스.
야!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이거.
<laughs>
이거. 어, 나이스. 이게 됐다.
The moment when Amumu realized what he had done, too late it was for him, for them, the evil curse had won. The anger and the anguish overwhelmed his fragile soul and caused a wicked tantrum that he never could control.